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요 말씀 묵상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이렇게 가까이 하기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빌립보서의 말씀을 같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빌립보서는 정말 참 사랑을 많이 받는 귀한 그 사도 바울의 서신입니다. 이 빌립보서의 말씀을 이렇게 함께 나누면서 참된 믿음에 대해서, 또 성도의 교제에 대해서, 그리고 그리스도인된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좀 함께 나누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그 빌립보서를 시작하면서 빌립보서 전체 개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빌립보서 1장 1절과 2절 말씀을 좀 같이 나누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빌립보서는 어떤 책이겠습니까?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있는 그가 사랑했던 교인들에게 써서 보낸 그 사랑의 편지입니다. 이 빌립보라는 도시는 이 마게도냐 땅에 있었던 도시로 알렉산더 대왕의 그 아버지였던 빌립 2세의 이름을 따서 세워진 그런 도시입니다. 이 도시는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교통의 요충지였고 또 군사적으로도 중요한 전초 기지였기 때문에 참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이 데살로니가와 함께 이 마게도냐의 중심 도시였던 도시가 빌립보입니다. 이 빌립보는 BC 167년에 로마의 식민지가 되었고 또 BC 42년 이후에 이 로마 군대를 퇴역한 그 퇴역 군인들이 이곳에 살게 되면서 굉장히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빌립보 시민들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고 이 빌립보는 마게도냐의 다른 도시와 달리 로마의 한 부분으로 이렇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시민들은 그 자신들이 로마에 속해 있었다는 것을 매우 아주 자랑스럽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 빌립보서를 우리가 묵상하다 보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면서 사도 바울이 성도의 시민권은 하늘나라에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 시민권이란 단어가 빌립보 교인들한테 굉장히 와닿는 단어였기 때문에 성도는 하늘의 시민권이 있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빌립보에 있는 교회는 어떻게 시작이 된 것입니까? 빌립보 교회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을 보시면 어떻게 빌립보 교회가 시작이 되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제2차 선교 여행을 떠났을 때에 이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는데, 사실 사도 바울은 선교 여행을 시작하면서 이 빌립보로 갈 생각이 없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소아시아로 복음 전하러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도 바울이 계획했던 것들이, 그 계획들이 다 막히게 되었고, 어느 날 한밤중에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 그 꿈에 나타나서 이 자신들에게 와서 도와달라는 그런 환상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이 환상을 본 사도 바울은 이 소아시아로 가려던 그 계획을 바꾸어서 배를 타고 유럽으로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학자인 그 토인비는 이 사건을 지적하여서 이 세계의 역사가 바뀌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하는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유럽으로 건너가서 정말 엄청난 그 변화를 일으키고 또 역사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귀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또 사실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예수 믿고 우리나라가 정말 많이 변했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그 사도 바울은 이 마게도냐 땅으로 건너가게 되었고, 이 사도 바울이 첫 번째로 방문했던 도시가 이 빌립보였습니다. 이 빌립보에 간 그 사도 바울은 그곳에서 자주 장사하는 루디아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길거리에서 복음을 증거하던 중에 귀신 들린 여자아이, 그 여종을 고쳐주게 되었습니다. 이 여종이 사도 바울 따라다니면서 정말 많이 귀찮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 귀신 들린 여종의 귀신을 쫓아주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여자아이에게 붙어있던 귀신이 쫓겨나가면서 그 귀신을 힘을 빌어서 여자아이가 점을 쳐서 그 주인이 돈을 벌었는데 점을 치지 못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 화가 난 그 주인은 이 사도 바울 고소했고, 사도 바울이 그래서 붙들려서 많은 매를 맞고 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정말 이상하게도 이 악한 영들의 그 저항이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어떤 집사님께서 이런 얘기를 한번 하시더라고요. 자기 남편이 정말 착하고 좋은 사람인데 이상하게도 교회 얘기 나오고 예수 믿는 얘기 나오면은 그렇게 사람이 다른 사람처럼 바뀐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상하지요. 그런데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 복음이 전해지려고 할 때, 그리고 우리가 영적으로 좀 나태해 있다가 영적으로 좀 회복되려고 할 때, 우리가 좀 기도하는 사람으로 이게 삶으로 이게 좀 나아가려고 하면은 그런 어떤 영적인 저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선한 일을 하려고 할 때 기도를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악에게 지지 않고 끝까지 이겨낼 수 있도록 이 주님께 좀 도우심을 구하면서 그 일을 해 나가야 되는, 그러니까 좀 우리가 좀 힘을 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 복음을 전할 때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그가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 아픔의 자리에서, 그 억울한 자리에서 찬송하면서 기도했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받으시고 그 지진을 일으키셔서 그 옥문이 열리고 사도 바울을 붙들어 매고 있던 그 착고가 다 풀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보고 이 사도 바울을 지키고 있던 간수가 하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만 그 간수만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간수의 가족들도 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빌립보에 교회가 세워졌던 겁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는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세워진 교회였고 믿음의 증거를 가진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빌립보 교회는 처음부터 사도 바울의 이 선교 사역을 도우면서 또 지속적으로 또 사도 바울과 교제했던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빌립보서는 어떤 편지입니까? 빌립보서는 먼저 이 옥중서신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편지입니다. 빌립보서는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와 함께 옥중서신이라고 불리우는 책으로 바울이 1차 그 감옥에 투옥되었던 AD 62년, 63년경에 쓰여진 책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을 겪었고 그때 이 편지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서에는 좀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누구나 마지막 순간이 되었다고 생각하면 그 마음이 간절해지고 부질없는 것들은 좀 정리가 되지 않습니까?
예전에 제가 알던 한 집사님이 참 어려운 수술을 받으셨는데 정말 그 이후에 다른 삶을 사시게 되셨습니다. 그분이 참 취미가 많은 분이셨는데 주변 정리를 하시더니 예수님 잘 섬기시겠다고 하시면서 정말 그때부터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예수님께 집중해서 살아가시는 그런 삶을 사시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 인생에 대해서 깨닫게 되면 보다 근본적인 것들이 중요해지고 사소한 것들은 마음을 쓰지 않게 되는데 사도 바울이 그랬고 또 그래서 빌립보서가 그러한 특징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빌립보서는 아주 순수하고 본질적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빌립보서는 이 사랑의 서신입니다. 빌립보서 안에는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 간에 나눈 귀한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음을 나누고 뜻을 나누고 기도를 나누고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그것이 복된 삶 아닙니까? 사도 바울에게 빌립보 교인들이 그러한 사람들이었고 또 빌립보 교인들에게는 사도 바울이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빌립보서 1장 5절 말씀을 보면 그 빌립보 교인들의 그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너희들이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 구절은 빌립보 교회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사도 바울과 교제를 나누면서 사랑을 나누면서 그의 사역을 도와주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구절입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이 자비량 선교를 원칙으로 선교 사역을 해갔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스스로 일해서 돈을 벌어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복음 전하는 일을 감당해 나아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도 예외가 있었는데 이 빌립보 교회가 예외의 그 교회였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을 정말 신뢰하고 사랑하면서 지속적으로 그 사도 바울의 사역을 돌봐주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그 어려운 상황이 처하게 되자 그때에도 힘을 써서 사도 바울을 지원했습니다. 자신들의 목회자였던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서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의 그 어려움을 살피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도록 그렇게 마음을 썼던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고 빌립보 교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처럼 자신을 지지해주고 또 사랑해 주었던 빌립보 교인을 사랑하고 또 늘 기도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3절 4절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기쁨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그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 사이에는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사랑이 있었고, 그 안엔 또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간증이 있었고, 또 함께 사랑으로 섬기는 그 참된 믿음의 교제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은 떨어져 있었지만 늘 보고 싶은 사람, 그걸 생각하면 기분 좋은 사람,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교우 여러분, 참된 성도의 교제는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참된 성도의 교제는 믿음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이고, 기도로 하나 되는 것이고, 사랑으로 하나 되고, 또 섬김으로, 우리가 서로를 섬김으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은 그러한 성도의 교제를 나눴습니다. 우리 빌립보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그런 성도의 교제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빌립보서는 귀한 믿음의 고백이 있는 그런 서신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빌립보서에 있는 믿음의 고백은 고난 중에 드려지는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에 순수하고 깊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고백에도 수준이 있지 않습니까? 처음 믿을 때 드리는 믿음의 고백과 산전수전 다 겪고 드리는 믿음의 고백은 겉으로는 같아 보여도 그 깊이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러하기에 감사합니다. 내 뜻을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의 그 단계가 있고, 하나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합니다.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하고 주님의 뜻이 그 귀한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단계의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이 빌립보서에는 이 후자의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난 중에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드리는, 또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이 빌립보서에는 이 믿음의 고백이 기쁨이라는 단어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믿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그것은 기뻐하면서 사는 거라고, 기뻐하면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빌립보서에는 기뻐하라는 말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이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 기쁨은 어떤 기쁨이었습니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기쁨은 사실 이 세상적인 기쁨은 아닙니다. 세상에서 우리들이 출세할 때 느끼는 기쁨, 차나 어떤 집이나 그런 것들을 사고 소유할 때 누리는 기쁨, 또 친구들과 놀러 다니면서 이렇게 누리는 기쁨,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이 상황이 바뀌고 나면 시간이 지나가 보면 다 사라져버리는 헛된 기쁨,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또 사도 바울이 기뻐하라고, 믿음의 삶은 기뻐하라고 말할 때 그 기뻐하라는 뜻이 기뻐하면서 살면 건강에도 좋고 집안이 두루 평안하고 일이 잘 된다, 그런 뜻도 아닙니다. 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기쁨은 주님을 발견한 이의 기쁨, 그리고 주님이 그 마음속에 계실 때 누리게 되는 그런 기쁨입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그의 몸이 감옥에 있었지만 주님을 바라보면서 살았고 주님이 그 마음속 그 깊은 곳에 계셨기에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기쁨을 이렇게 누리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도 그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해 주었던 겁니다. 참 믿음의 삶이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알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십자가 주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허물과 죄가 용서함 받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자가 주님을 바라볼 때에 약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자가 주님을 붙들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부족한 나를 도와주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면 내 뜻대로는 되지 않았지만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쁨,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내가 쓰임받는 기쁨, 믿음 생활에는 이러한 기쁨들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기쁨을 말하고 있고 이러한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라고, 그게 믿음 생활이라고 그렇게 빌립보서에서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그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사도 바울이 어떻게 귀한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갔는지, 믿음의 고백을 우리에게 전해줄 수 있는지 그 비결을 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고난 중에도 낙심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면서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까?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먼저 사도 바울의 정체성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편지를 시작하면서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종은 정말 미천하기 짝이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으로 부르는데 주저함이 없었고 또 종됨을 부끄럽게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하나님의 종이 돼서 내 유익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살고 또 하나님의 종이 돼서 내 소원보다 하나님의 소원을 앞세우면서 살려고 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고난 중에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았고 또 자신의 사명에 끝까지 충실한 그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깊은 믿음의 깨달음으로 그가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믿음에 성장하지 못하고 깨달음을 얻지 못하고 늘 걸려 넘어지는 부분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죽지 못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종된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에 살지 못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는 것, 거기에 우리의 걸림돌이 있습니다. 조금만 손해보는 일이 생기고 자존심 상하는 일이 생기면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넘어가야 할 그런 벽들이 있는데 그 벽을 넘지 못하고 다 걸려 넘어지고 맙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좀 따라서 거기에 순종하면서 살려고 하면 우리 안에 있는 많은 문제들이 풀려집니다. 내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좀 참고 용서하고 양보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가 살아가려고 하면 우리 안에 있는 많은 문제들이 풀려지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거기에 맞춰서 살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또 우리 안에 있는 부족한 것들을 이렇게 채워주십니다. 하나님 우리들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마음을 바꿔주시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끔 그렇게 우리들을 도와주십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흔들림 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예수 안에 있으려고 늘 애썼기 때문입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 안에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in Christ라는 단어는 이 빌립보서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사도 바울의 전용어로 사도 바울의 신학을 공부할 때 가장 그 핵심이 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신앙생활의 비결이 이 단어에 있다고 믿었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단어를 강조했고 또 자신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그 서신을 살펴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란 말이 48번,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이 34번, 그리고 주 안에서라는 말은 무려 50번이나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비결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에 있다고 생각하고 그가 확실히 그렇게 믿고 또 그것을 좀 전해주려고 했기 때문에 이 말이 반복해서 계속 나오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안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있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부족한 것들을 다 채워주십니다. 빌립보서 3장 7절부터 8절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참으로 많은 문제가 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께서 그 모든 문제에 해답이 되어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믿음 생활의 비결이고 열매 맺는 삶의 비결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살아가면 예수님께서 귀하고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신 겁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려고 애쓰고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우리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게 찾아올 때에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부르짖고 예수님 뜻대로 그 문제를 좀 해결해 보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 노력이, 그 수고가 예수님 안에 거하려고 하는 그 모습이 믿음 생활이고 또 승리하는 믿음 생활의 비결이라고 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에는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감옥이라는 답답한 상황에서 쓰여졌지만 이 고난을 초월하고 극복하는 벅찬 감격과 기쁨이 있는 서신, 이것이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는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서에서 소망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 소망은 추상적이고 논리적이고 철학적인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사도 바울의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체험으로부터 고백되는 소망, 그게 빌립보에서 이야기되고 있는 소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이 빌립보서 안에서 고난을 이기는 참 믿음의 길, 소망 되시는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길을 배우고 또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빌립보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이 참 믿음의 길에 대해서 또 참 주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길에 대해서 함께 나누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제 빌립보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빌립보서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주와 동행하기에 기쁘고 감사한 삶을 우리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 여러분, 하루하루의 삶이 정말 주님 주신 기쁨 가운데 살아가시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이제 빌립보서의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 시간이 되실 때에 빌립보서의 말씀을 이렇게 좀 차근차근 이렇게 읽게 되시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는 4장밖에 되지 않는 짧은 서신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혹시 마음에 와 닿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으면, 또 구절이나 단어가 있으면 그 구절을 넣고 그 단어를 넣고 묵상도 하시고 기도도 하시고, 그래서 빌립보서를 좀 가깝게 배우시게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또 위로로 또 힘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